<laughs> 야, 치워야지.
8개 뭐 그냥 그렇게 치우지도 않고 저렇게 놔두셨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럼 이제, 셋.
이거 좀 치우고 있지 그랬어.
안 들려요.
예전 같았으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끌어오르죠. 화가 치밀어 오르면서 이거를 왜 안 치우고 잠이 와 지금? 아까 요리를 했으면 치웠어야지. 저거 다 굳었어. 할 텐데 내가 이대로 말을 하면 대세 씨가 또 상처받겠지. 말투 또 지적하겠지? 뭐 좋게 말을 해볼까?
그래, 노력한다.
어떻게 말하는지 궁금하다.
그거 알아? 걸레를 왜 여기서 빨아 그러면? 빨리 좀 나와봐. 할 게 많다고. 계란은 마르면은 딱딱해지거든.
알지, 알지.
그래서 아는구나.
어.
아, 달라지셨어, 서현 씨도.
딱 가서 얘기하잖아요. 눈을 보고.
딱딱하기 전에 닦아서 치우면 딱 좋은데.
계란이 딱딱해지기 전에 지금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있어 지금.
어떻게 좀 일어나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중이래. 아유, 정말 이게 매를 부르는 멘트 아닙니까? <laughs>
근데 저기 지금 계란 파티한 것 같아.
계란 파티. <laughs> 계란 파티. 야, 표현력이 짱이네.
왜 저래?
야, 누워서 꼭 염장 지르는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말을 이쁘게
<laughs>
하면은 이렇게 좋은 분위기가 되잖아요. 저도 농담하고 같이 치우고 이렇게 하는데.
아, 진짜 우리 아내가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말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요.
아, 부러워하고 계셔요. 지금 빨리.
이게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빨리 계란 파티한 거 치우세요. 계란?
쾌감. 와, 이거 이쁘게도 이게 와 예술적이네 이게 내가 이렇게 실속.
아, 귀찮네.
그러니까 이거를 할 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안 하면 어떻게 계란말이를 어떻게 돼? 계란말이를 만든다는 생각 자체를 이제 하고 있는 거잖아. 생각이 없다는 말은 너무 직선적으로 내가 열받아. 오케이?
아우, 저렇게 말을 그냥 다 알겠어 하면 되지.
그러니까. 아, 내가 봐도 좀 심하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인정을 안 하고
근데 이게 이해돼, 나는. 이게 남자는 이렇게 자기가 한 거에 대해서 뭐라 그러면은
우겨 우겨.
아, 그러니까 그러네요.
확 올라와요.
네. 저한테는 더 심하게 들렸습니다. 몇 번을 말하면 되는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제 들리기에는.
결국 말투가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말투를 예쁘게 해도 싫은 거예요. 귀여워.
야, 진짜 맛있는데. <laughs> 야, 진짜 맛있는데.
다시 먹어. 이거 꽂아놓으면 안 돼. 이거 꽂아놓으면 안 돼.
알지.
그러니까.
나는
알 텐데 왜 그럴까? 지난번 형부 생신 때 연락드렸어? 안 했어?
안 했네.
분위기가 무해졌는데요. 갑자기 분위기가 또 왜 이러죠?
왜 그런 거예요?
그러네. 어떡하지?
이미 늦었지 뭐. 지금 갑자기 생뚱맞게 연락하고 그러면 그게 더 이상하지. 에휴, 인간적으로 좀 이렇게 인사 같은 건 연락을 해야지.
마음속에서 아, 이거 어떡하지? 잘못했네? 아, 다음에 만날 때 되게 변명을 못하는 상황. 그래서 어떻게 할까는 해결책을 계속 생각하는데 서현이는 옆에서 계속 제가 말을 안 하는 걸 보면서 계속 들이대고 계속 저한테 뭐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현이는 본인 가족한테 생일 때 연락을 하라는 걸 지금 나한테 지적을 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 가족한테는 연락 많이 안 하잖아.
나 생일 때 연락드리는데?
만나지도 않고.
아유, 저런 말 하면 안 되지. 아유, 왜 꺼내 거기서.
아니 근데 저게 만나지도 않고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지금. 많이 섭섭해요, 지금.
서운함이 있구나.
당신은 우리 집을 무시하는데 왜 내가 이런 말까지 들어야 되냐 이런 식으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나는 형님한테 인사드렸어?
응.
근데 왜 여기 자꾸 시댁 얘기로 연결이 되냐고. 진짜.
아 그러니까
난 진짜 시댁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어머.
그 정도로?
안 하고 싶은데 그렇게 자극을 하니까 말을 하게 되는 거잖아. 내 속마음이 그게 있으니까 모든 추억이 그 집에 있어. 그래서 거기에 못 간다는 것 자체 되게 외로워. 이것만 이해를 해주면 좋겠어.
그러니까 혼자라도 가라고 했잖아.
근데 지난번에 혼자 갔을 때 되게 짜증났잖아.
뭔가 거짓말하고 갔잖아.
삐졌잖아.
와.
아, 대세 씨가 혼자 가는 것도 싫어했다.
아니,
옆에서 덮지 말라고.
어머님이 날 환영해 주셨냐고. 어머님이 날 환영해 주셨냐고. 어머님이 날 환영해 주셨냐고. 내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다 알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해? 타지에 가서 생활을 하는데 난 시집살이도 다 혼자 그냥 견뎠어. 죽고 싶다까지라고 생각을 했어. 당신 어머님 때문에.
아이고.
안 돼.
근데 솔직히 진짜 그거를 다 겪으면서 일본에서 진짜 자부해.
근데 그러니까 며느리의 도리는 이제 따지지 않잖아. 이제 그것은 했어 했어.
아니, 그래서 이제 잘 했다고 나는. 알지?
그것은 알지.
뭘 알아. 그래, 할 도리 내가 다 했는데도 돌아오는 게 이거면 나는 이걸로 됐어. 내가 할 도리는 다 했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사람 대우를 못 받았어요, 사실.
어?
저게 제일 슬픈 거예요.
어?
제일 슬픈 거.
아, 저렇게 표현할 정도로요?
그런 고부 갈등이 있을 때마다 대세 씨는 경기를 뛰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경기에만 집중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시어머니와 갈등이 있었다는 거를 한 번도 말을 안 했어요. 제 편에 서서 얘기해 줄 사람이 아니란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얘기해봤자 시어머니 욕하는 거밖에 안 돼요. 그래도 대세 씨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일들이 쌓이다 보니까 혼자서는 못 버티겠더라고요. 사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혼자 앓다가 제가 약까지 먹었었거든요.
어머.
우울증 약으로 오랜 시간. 어머.
시집살이가 그렇게 심하니까 진짜 죽고 싶다가 아니라 그 연년생을 케어하는데 진짜 아, 2층에서 떨어져봤자 안 죽겠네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신 잡아야지 그렇게 버텼어요.
세상에.
아휴, 고생했네.
너무 힘드셨구나.
아유.
야. 아니 보니까 저렇게까지 본인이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도 얘기를 안 했다는 거.
거의 같이 산 것도 아닌데 저렇게 생각한다면.
그걸 나중에 알았을 거 아닙니까?
네, 저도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서현이에 대해 미안함은 있는데 저도 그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결혼을 처음으로 경험하다 보니까 어떤 입장에 서서 얘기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서현이가 안고 있는 감정을 어떻게 제가 다루어야 되는지도 몰랐으니까 그것 때문에 더 제가 서현을 그때 진짜 예민할 정도로 챙겨줬었으면 그렇게 안 되었을 텐데라는 후회는 되죠. 네.
그게요. 근데 참 희한해요. 지금 대세 씨 말씀하신 게 이거를 남편한테 얘기를 하면 남편이 내 편 든답시고 또 막 해요.
뭐라고 막.
부모님은 또 저한테 돌아와요. 근데 남편이 모른 척하면 부모 입장에선 아, 얘가 입은 무겁구나 하지만 아, 내 아들이 힘들지 않으니 또 건드리셔요. 그러니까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게 반복이네요, 계속. 며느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진짜.
저도 어른들 같이 사는 8년이 저한테는 정말 죽을 만큼 힘든 때였잖아요. 근데 아까 죽고 싶다고 그러셨잖아요. 저도 그때 이제 어머니가 8층에 살았어요.
예.
사는데 다 식구들 밥을 해놓고 시누이까지 밥을 차려놓고 우리 지금 준영이 작은 아이 걔를 업고 나왔는데 식구들 우니까 식사하시라고.
예. 예.
어머니가 나보고 걔 내려놓고 우리 애 내려놓고 시누이 딸을 업고 나가래요.
어머.
당신 따님 밥 좀 먹고 걔 좀 쉬어야.
어머.
그때 이제 시누이도 레지던트 할 때니까 그러시는 거예요.
와우.
제가 그때 진짜 아, 뛰어내리고 싶다. 지금 저게 얼마나 절망인 얘기를 하는 건지 몰라요.
뭔가 궁지에 몰려 있는 느낌이다. 이런 지금 이 상황이.
과거 얘기 이제 안 꺼낼래.
그치, 그건 그러니까 이해를 하지. 당연히 이해를 하는데.
이해를 하면은 그렇게 말을 하지 마.
아니, 팩트만 얘기를 하는 거야. 시어머니 시집 얘기를 하게 되면 그렇게 흘려 나오는 거니까.
아버님이 이제 나오신다. 네.
지난번 얘기 다 된 줄 알았는데 왜 아직도 좀.
아니 아빠 왜 뭐 드릴까요?
아니 방에 있다가 좀 소란스러운 것 같아서 또 이제 얘기를 좀 대충 끝내.
정말 저는 굳이 시댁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데 대세 씨가 시댁 얘기를 자꾸 꺼내더라고요. 이렇게 둘이 대화를 하면 자꾸 한 지점에서 계속 맴돌아요. 아, 이렇게 자꾸 대화를 했다가는 끝이 없겠다.
맞아.
그치, 그런 얘기는.
막 고부갈등에 대해서 제 안에 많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문제도 안 풀리다 보니까 누구한테 이걸 상담하면 좋은지도 모르고 서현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 싸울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얘기도 말도 꺼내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제 안에 그게 풀지 못하는 문제가 가슴 안에 있다 보니까 저 자신이 까칠해지는 느낌 그런 게 있었어요.
이야.